첫 번째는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라는 낯선 형태가 만들어지는 이유입니다. 관계대명사절 which I can live in을 축약해서 which to live in 관계대명사 플러스 to 부정사 구로 바꿀 수 있는 것처럼 의문사절 what I should do를 축약해서 what to do처럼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구로 바꿀 수 있습니다. 복잡한 절을 간단한 구로 바꾸어 간결하게 표현하려는 의도이고 이것이 바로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입니다. To 부정사 앞에 의문사가 있어서 매우 낯설게 느껴지지만 의문사를 생략할 수 없어 어쩔 수 없이 to 부정사와 의문사를 결합하여 명사 구로 만든 것인데요. 관계 대명사절을 형용사구로 바꾼 house which to live in을 해석하면 살 집이 되는데요. 이때 관계대명사 which는 따로 해석도 되지 않고 또 접속사 역할 이외에 대명사 역할을 하기는 하지만 이 대명사 it은 선행사 house와 중복돼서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잘 아시는 것처럼 접속사인 관계대명사 which는 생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는 대부분 이렇게 to live in만 씁니다. which가 있으나 없으나 똑같이 살 집이 없다로 해석이 되니까요. 접속사 that도 마찬가지로 that절이 명사구 to see you soon으로 바뀔 때 that의 유무와 관계없이 의미 변화가 없기 때문에 따로 쓰지 않고 생략합니다. 반면에 의문사가 있는 명사절을 명사구로 바꾼 I don't know what to do에서 의문사 what은 무엇을 해야 할지로 정확히 무엇이라고 해석해야 할 뿐만 아니라 what to do의 절의 형태를 보면 what I should do인데 what이 원래 동사 do의 목적어로 생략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what은 낯설기는 하지만 꼭 필요한 요소로 생략이 불가하므로 이렇게 to부정사 앞에 써 놓아야 합니다. 이것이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라는 낯선 형태가 생기게 된 이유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두 번째로 why to 부정사가 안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알고 있어야 할 내용이 있는데 뭐뭐 할지, 뭐뭐 하는지, 뭐뭐 했는지의 차이를 아시나요? 힌트를 드리면 시간과 관련이 있습니다. 뭐뭐 할지는 미래를 나타내며 리을 지는 미래의 연결 어미로 추측에 대한 막연한 의문을 가지고 뒷절을 연결합니다. 뭐뭐 하는지는 현재를 나타내는데 는지라는 연결 어미가 붙는다면 현재의 연결 어미가 됩니다. 반면에 했는지는 과거를 나타낸다는 것을 그냥 보면 알 수 있겠죠. 예문을 보시면 미래를 나타내는 할지가 다 보이시죠?
뿐만 아니라 추측에 대한 막연한 의문의 내용도 보이고요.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언제 시작해야 할지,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처럼요. 바로 to부정사가 이렇게 미래지향적이고 아직 일어나지 않은 동작을 나타내기 때문에 의문사절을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where to go, when to start, how to explain it으로 바꾸는 이유가 됩니다. 반면에 다음의 why절들은 하는지가 보이시죠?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하는지는 추측이나 막연한 미래가 아닌 현재이고 무엇을 할 것인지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하는 이유를 나타냅니다. 그렇다면 눈치를 채셨을 텐데요. 현재의 이유를 나타내는 why 뒤에 미래를 나타내는 to부정사의 실제 동작을 표현할 수가 없으니 why 플러스 to부정사는 불가능합니다. 현재와 미래라는 시간적 개념 자체가 맞을 리가 없겠죠. Why는 이와 같이 절의 형태로 쓴다는 것을 기억해 두세요. 세 번째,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제대로 알기입니다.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필요하다는 거 아시죠? 부정사도 결국 동사이니 주어가 필요한데요. 이 의미상의 주어가 세 가지로 실제 문장의 주어이거나 목적어이거나 일반인 주어로 세 가지가 됩니다. 첫째는 주어가 의미상의 주어인 경우인데요. Do you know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할지 알고 있니? What to do의 의미상의 주어가 실제 주어인 you라는 게 이해되시죠? 그래서 절로 바꾸면 what you should do가 됩니다. 두 번째는 목적어가 의미상의 주어인 경우인데 tell us what to do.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말해주세요. 이번에는 to do의 의미상의 주어가 목적어인 us로 절로 바꾸면 what we should do가 됩니다. 끝으로 일반인이 의미상의 주어인 경우입니다. The question is how to do it. 문제는 그것을 어떻게 할지이다. 이 문장의 의미상의 주어는 일반인 주어 we로 how we should do가 됩니다. 일반인 주어란 특정인이나 정해진 사람이 아닌 막연한 사람을 통틀어 말할 때 사용하는 주어로 we, you, they, people이 일반인 주어입니다. 보신 것처럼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세 가지라는 것을 명심해 두세요. 그렇지 않으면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구를 엉터리로 해석할 수밖에 없어요. 놓치면 안 되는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형태가 하나 더 있는데요. 여기서 소개해 드립니다. 바로 의문 형용사 플러스 명사 플러스 to 부정사 구문입니다. 예문을 보세요. You can choose which car to buy. 주로 which to buy와 같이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의 생김새가 주류인데 가끔 이런 의문 형용사 플러스 명사 플러스 to 부정사 구조인 which car to buy의 형태를 볼 수가 있어요. Which one to read. 어느 것을 읽을지. What kind of tattoo to get. 어떤 문신을 할지처럼 이런 형태에도 익숙해져야 합니다. 의문 대명사가 앞에서 이렇게 명사를 꾸미면 이것들처럼 의문 형용사가 됩니다. 이제 네 번째, 의문사절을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로 바꾸기입니다.
절을 구로 바꾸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말씀드린 대로 의문사인 접속사는 그대로 두고 구로 바꾸는 것이니 주어와 조동사 지우고 동사를 구의 형태가 되도록 to부정사로 바꾸면 됩니다. When to arrive. 한 문장 더 보면 의문사 what은 그대로 쓰고 주어 조동사 지우고 do를 to do로 쓰면 끝입니다. What to do. 정리하면 의문사 주어 should 동사를 의문사 to 부정사로 쓰면 됩니다. 조동사는 대부분 should가 쓰이고 can이 쓰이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해석은 should의 경우 뭐뭐 해야 할지, can의 경우는 뭐뭐 할 수 있을지입니다. 끝으로 3형식, 4형식에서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가지는 동사에 대해 알아보고 마치겠습니다. 이 동사를 알아야 사용할 수 있을 테니까요. 우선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는 보시는 것처럼 주어, 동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 보어 자리에 다 쓰입니다. How to make pizza가 주어 자리에 쓰인 거 보이시죠? Where to go tomorrow는 동사 know의 목적어로 쓰였고요. What to do는 전치사 about의 목적어 자리에 쓰였습니다. When to go는 비동사인 is의 보어 자리에 쓰였네요. 하지만 이 중에 주로 쓰이는 구조는 두 번째 동사의 목적어 자리입니다. 그리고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구조를 가지는 동사는 주로 know, decide, forget, explain, learn 등인데 이 중에 know가 압도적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러니까 know 플러스 의문사 to 부정사 구조는 꼭 알고 있어야겠죠. 또 의문사 to 부정사가 잘 쓰이는 문장은 동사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의문사 to 부정사 구문인 4형식 문장입니다. 이런 구조를 가지는 대표 동사는 tell, teach, ask, show 등이 있는데 이 중에 제일 많이 쓰이는 것은 tell입니다. He told her what to do. She told me how to remember the word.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